안녕하세요, 개신사입니다. 오늘 피쉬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그래서 업데이트 내용과 업데이트 공략을 해보도록 할게요. 북부 정상섬이 추가가 됐고요. 4개의 도감이 추가가 됐습니다. 36개의 새로운 물고기와 6개의 새로운 낚싯대가 추가가 됐고요. 4개의 돌연변이가 추가됐습니다. 눈사태 이벤트와 토템이 생겼고 눈보라의 이벤트와 토템이 생겼습니다. 고급 글라이더 곡괭이가 추가되었고요. 4개의 새로운 리미티드 낚싯대 스킨이 생겼고 3개의 새로운 리미티드 보트가 생겼습니다. 그리고 에스마스 팩도 판매를 합니다. 일단 새로 추가된 리미티드 스킨은 1499로벅스, 799로벅스, 599로벅스, 299로벅스입니다. 보트는 599로벅스의 경우 리미티드 보트라 2만개만 판매하며 299로벅스 보트 2개가 추가로 출시되었습니다. Limited time 에스마스 팩 같은 경우는 아까 말한 299로벅스 하나와 피시마스 낚싯대 하나, 1시간짜리 32배 서버 부스터를 하나 줍니다. 산타 제트스키 같은 경우는 피쉬에서 가장 빠른 속도인 220이고요. 피시마스 스피드 보트의 경우 180입니다. 홀리데이 스팀펑크 10 경우엔 가장 느린 속도인 100입니다. 새로운 섬에 가기 전에 미리 선행 퀘스트를 한 가지 하고 갈게요. 버튼이 추가가 됐는데 모스우드 leaderboard D에 버튼이 하나 있습니다. 다음 버튼은 버려진 해안입니다. 버려진 해안에 도착해서 오른쪽 편에 보면 감시탑이 있는데 그 위에 버튼이 있습니다. 세 번째 버튼은 로슬리베이에 있어요. 쭉 올라가다 보면 왼편에 맘 편히 앉아있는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이 깔고 앉은 통나무에 버튼이 있었습니다. 네 번째 버튼은 얼음섬입니다. 얼음섬 꼭대기에 가게 되면 호수가 있는데 왼편에 덩그러니 서 있는 사람이 있을 겁니다. 그 사람 뒤에 있는 가로등에 버튼이 숨겨져 있었어요. 마지막 버튼은 고대의 섬 왼쪽에 덩그러니 있는 섬이 있습니다. 그 섬에는 건물이 있는데 돌 낚싯대 앞에 버튼이 있었습니다. 이제 새로 추가된 섬에 가보도록 할게요. 이 포탈을 타고 넘어갈 수가 있었습니다. 이 섬의 특이한 점이라면 조선사가 없었습니다. 배 소환을 못했어요. 처음에 도착하면 새로 나온 낚싯대를 구매할 수 있었습니다. 25,000원에 구입할 수 있었어요. 이제 새로운 섬을 등산을 해야 되는데 산소 탱크는 무조건 구입했어야 됐습니다. 1,000원에 구입이 가능했어요. 산소 탱크를 구매했다면 착용해주고 길을 따라 이동해줬어요. 계속 가다 보면 텐트가 나오는데 여기서 오른쪽으로 들어가 줍니다.
원래대로라면 여기에 얼음에 크리스탈이 감싸져 있을 겁니다. 그건 추후에 곡괭이를 얻어서 깨시면 됩니다. 계속 사다리를 타고 이동하다 보면 Overgrowth Cave가 나옵니다. 여기서 왼쪽 말고 오른쪽으로 이동하면 동굴 하나가 나오는데요. 안쪽에 들어가면 발로란트 오멘 유언과 같은 외형을 가진 사람이 있을 겁니다. 그 친구에게 말을 걸면 그린 크리스탈을 얻을 수가 있었습니다. 이제 바깥으로 나와 사다리를 타면 캠프가 하나 나올 겁니다. 그 캠프에서 이번에 새로 나온 낚싯대를 구매할 수 있었습니다. 35,000원에 판매했어요. 참고로 캐릭터 옆에 바가 있는데 왼쪽은 온도, 오른쪽은 산소를 말했습니다. 산소가 제로가 된다면 그 자리에서 즉사를 하게 됩니다. 그러니 흰색 통이 있는데 저기서 리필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이 텐트는 특이하게 스폰 설정이 가능했어요. 그리고 추가로 3,500원으로 산소통을 구매를 할 수 있었고요. 5,000원으로 곡괭이를 구매할 수 있었습니다. 곡괭이는 아까 크리스탈 얻을 때 쓰면 됩니다. 참고로 오른쪽에 동굴이 또 하나 있는데 얼음벽에 막혀 있을 겁니다. 그걸 곡괭이로 캐면 레버가 나옵니다. 이 레버의 경우 장비창에 램프가 있을 텐데 그걸 착용하면 얼음이 녹게 됩니다. 녹았다면 그때 레버를 내릴 수가 있었어요. 이렇게 어떤 흐름으로 갈지 대충 설명은 드렸고요. 이제 빠르게 레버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길을 따라가다 보면 이런 곳이 나올 거예요. 여기는 이따가 설명을 드릴 거지만 낚시를 통해서 아이템을 얻고 그걸로 낚싯대를 얻을 수 있었어요. 이 부분을 살려둔 이유는 눈사태 토템 구매 경로를 알려드리기 위해서입니다. 크리스탈을 얻기 위해선 꼭 필요한 토템입니다. 여기에서 눈사태 토템을 15만원에 구매할 수 있었어요. 나중을 위해 무조건 하나를 구매해야 됐어요. 이동하다 보면 동굴 안에 다리가 나올 텐데요. 여기서 길을 따라 쭉 가다 보면 텐트가 나옵니다. 텐트 가장 꼭대기에는 7,500원으로 방한복을 살 수 있었습니다. 자, 다시 동굴 안 다리로 돌아와서 여기서 왼쪽으로 가시면 아래에 레버가 있습니다. 레버를 당긴 뒤 영상을 잘 보고 따라와 주세요. 이곳으로 가게 되면 절벽을 탈 수가 있습니다.
도착을 했다면 오른쪽에도 레버가 있기 때문에 글라이더를 타고 넘어가 줬어요. 참고로 글라이더가 중간에 풀릴 수도 있으니 항상 신경 써 주세요. 레버를 내려줬다면 아까 절벽을 탔던 곳으로 다시 이동해 줍니다. 이번엔 정상으로 바로 직행해 볼 거예요. 정상에 도착했다면 산소 탱크를 채워줍니다. 만약에 오는 길에 산소 탱크가 모자라다면 레버를 들리지 말고 바로 정상으로 향해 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뒤편에 스폰 설정도 가능하니 꼭 잊지 말고 해주세요. 정상에선 고급 산소통이 25,000원에 팔았어요. 그리고 고급 글라이더도 여기서 살 수 있었습니다. 정상에서 고급 글라이더를 샀다면 N 방향으로 가줍니다. 그러면 기울어진 돌이 있을 텐데 거기에도 레버가 있었어요. 레버를 당겼다면 왼쪽으로 글라이더를 크게 돌아주세요. 그러면 덩그러니 섬 하나가 있습니다. 거기에도 레버가 있었어요. 여기서 레버를 당겨줬다면 건너편으로 건너가 줍니다. 오른쪽에 캠프가 있는데 처음에 올라갔던 방향으로 가줍니다. 이동하다 보면 레버를 당겼던 동그란 다리가 나올 겁니다. 왼쪽은 레버를 당기러 갔던 곳이고 저희는 오른쪽으로 가줄 겁니다. 오른쪽으로 가다 보면 동굴이 있어요. 그 안에 들어가면 마지막 레버를 찾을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 레버까지 당기니 낚싯대가 내려왔어요. 65,000원에 구입이 가능했습니다. 이렇게 레버로 얻을 수 있는 낚싯대는 얻었고요. 이제 크리스탈을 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블루, 그린만 있는데 아까 사둔 눈사태 토템을 이용해서 눈사태를 일으켜야 옐로우 크리스탈을 얻을 수 있었어요. 크리스탈 스폰 지점은 곡괭이를 쌌던 텐트와 가까운 곳에서 소환이 됐습니다. 빛이 나기 때문에 찾기는 쉬울 거예요.
이렇게 크리스탈 3개를 모아줬다면 정상으로 향해 줍니다. 정상에 앉아있는 친구가 있는데 말을 걸면 이 핑구가 나옵니다. 아니, 25만원에 레드 크리스탈을 구매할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는 갖고 도망간다는 선택인데 저는 선택을 안 했어요. 혹시 해보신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크리스탈을 다 얻었습니다. 그럼 정상에 있는 이곳에 색깔별로 꽂아주면 됩니다. 오, 레전드. 이제 비밀의 문이 열립니다. 영상을 보고 따라와 주시면 됩니다. 안에 들어오니 밝은 낚싯대가 저를 반기고 있었어요. 175만원에 구입이 가능했습니다. 그런데 운이 진짜 미쳤습니다. 225%. 그리고 보이십니까? 제 후광이. 이제 마지막 낚싯대만 남았습니다. 곡괭이를 샀던 텐트 옆에 조그만 동굴이 있는데 그 동굴에서 다이아 2개를 얻었어야 됐어요. 다이아를 얻었다면 초반에 본 얼음에 쌓여있던 낚싯대가 있던 곳으로 이동해서 다이아를 들고 서 있어주면 됩니다. 혼자서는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둘이서 진행을 했습니다. 35,000원에 구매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이번 피쉬 업데이트 레버 위치, 크리스탈 얻는 법, 새로운 낚싯대까지 한번 다 봤습니다. 역대급으로 힘들었던 컨텐츠인 것 같습니다. 그래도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도움이 되셨거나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도 재미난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개박!